1, 2, 3, 4.
하나님께서 그대를 만드실 때 특별히 더 귀엽게도 빚으셨네. 하나님께서 그대를 만드실 때 유난히 더 듬직하게 만드셨네. 이 두 사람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두 사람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
전도사님 결혼 축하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사세요.
전도사님의 결혼을 축하드려요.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
전도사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유난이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또 제가 자부하는 좋은 동생인 민서와 결혼을 해서 제가 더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쁘네요. 항상 두 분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결혼 생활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래요.
전도사님 결혼식 축하드립니다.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사세요.
좋았더라. 서로만 사랑 낭낭해 서로를 택택택했어.
전도사님
결혼 축하해요.